고맙다.
미안해, 나한테 오지 마. 아, 진짜 나한테 오지 마, 챙아. 나한테
연다? 소품실 요거다. 연다?
와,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제발, 나 진짜.
진짜 못 가.
불을 끄세요?
진짜.
언니,
와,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불 왜 꺼? 징그러워. 나 꿈에 나올 것 같아. 아, 싫어. 나 언니 못 들어가.
와, 진짜.
아, 언니.
아, 일단 깨가 들어가자. 촬영이니까 일단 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와.
아, 야, 야, 얘 좀 데려가봐.
언니, 언니, 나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싫어.
소리 지르기 금지.
아니, 얘 때문에 놀라. 아, 괜찮아? 아, 걔가 괜찮아.
괜찮아.
내가 도움 안 된다 했지.
아, 언니, 그거 어디 버려봐.
아니, 걔 때문에 놀랐다고.
감독님 거기 안 서 계시면 안 돼.
아, 너무 아파.
언니 찾자. 이거 뭐야 이건?
아니겠지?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저 종소리가 알리는 것 같은데. 찾았다고 말해준 건가?
아니, 근데 우리 여기 있을 때도 그냥 딸랑딸랑 거렸잖아.
근데 다 찾았을 것 같아.
무서워?
아니, 무서워.
아, 싫어. 이게 웃겨? 나만 안 웃겨?
난 이가 웃겨, 그래도.
나만 안 웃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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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찾았어?
9층 가보자. 가자.
언니, 언니, 거기 이상해, 근데.
근데 일로 가야 돼.
조명이. 언니, 언니, 근데.
알았죠, 알았죠.
같이 가. 어.
아, 뭐야, 뭐야? 왜 저래?
저기 조명 설치해놨어.
그러니까 왜?
무서우라고.
아, 뒤가 제일 무서워, 진짜.
언니, 내 뒤에 있어줘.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뭐 나와야 놀란다며.
아니, 소리 났잖아.
무서워.
있자. 챙아, 요쪽 보지 마. 오른쪽 보지 마.
아, 진짜 놀래키면 나 화내.
일로, 일로. 알았어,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소리 내지 마.
챙아, 오른쪽 보지 말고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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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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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퀄리티 뭐야? 아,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그치.
아, 감독님. 미워. 회의에 참석하고 뭘 얻으라고?
회의 시작한다. 닫아?
아, 비녀를 와, 잠만. 누구 진짜.
자, 9층의 비밀스러운 회의에 참석하여 메시지를 들어주세요.
참석해 메시지를 들어주세요.
뭘 눌러야 되나?
어떻게? 회의 참여했는데요? 모두 만지지 마?
아무도 믿지 마.
아, 아무도 믿지 마.
아, 아무도 믿지 말라고?
아무도 믿지 마. 끝이야?
이게 끝이야.
여기서 되는 거?
아니, 이게 끝이야. 아무도 믿지 마. 아!
멤버는
마음에 엘리베이터 존.
왼쪽이지? 아, 스트레스 받아.
움직이는 불빛.
오, 봐라.
엄청 어둡다. 움직이는 불빛이 어떤 걸까? 우선 어떤 상황이냐면 좀비 경비원이 서 있으.
응, 말소리. 오, 오, 불빛이다. 응, 말소리. 오, 오, 불빛이다. 이걸, 아, 저 불빛 켜질 때 안 움직이고 꺼질 때 가면 되겠다.
아,
그지?
쫓아오나 혹시?
켜졌을 때 움직이면 그러지 않을까?
아, 언니 나
무슨 말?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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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한번 그거 해볼까?
근데 언제?
실험?
가지마, 가지마, 안 돼. 죽을 수도 있어.
불이 켜져 있을 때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지?
아니, 움직이는 불빛을 조심하라 했으니까.
움직이진 않잖아.
그러게? 그냥 켜주신 건가요? 나가볼까?
움직이는 불빛이 아니니까
괜찮네.
괜찮아. 아닌가 봐.
왜 아니야?
몰라, 무서워.
근데 이거 빨리 끝내자, 우리.
야, 야, 들어와.
언니, 언니, 언니 같이 가. 언니, 언니, 언니 같이 가.
야, 야, 들어와. 들어와.
언니 봤어 얼굴?
괜찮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야, 그냥 와. 지금 와.
혜영아, 빨리 와라.
그냥 보지 말고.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안해, 진짜 가고 싶은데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어떡해.
어쩜 좋지?
언니 얼굴 봤어?
봐봐. 야, 규리 내 손 잡아. <laughs> 나 왜
언니 쫓아오면 어떡해?
아니야, 내가 봐줄게. 내가 뒤에 봐줄게.
이렇게.
야, 움직인다. 야, 움직인다.
아니면 그냥 힘드신 건가? 가자, 앞으로 가자.
아, 무서워. 움직여?
움직이지 마.
자꾸 와.
아니야, 움직여.
아니야.
빨리 와.
진짜 울 것 같아.
아, 저 사람을 그냥 피해서 가면 되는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상자, 상자.
언니 계속 쫓아. 언니 계속 쫓아. 언니 계속 오면 어떡해?
우리, 아, 그래서 애들이 막 기어다녔대.
진짜 울 것 같아.
상자, 상자.
야, 숨어, 숨어. 무서워.
어, 언니 불 피운다.
언니 왔어. 어떡해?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숨어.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제발.
지나간 것 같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얘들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다시 저로 가야 되는데. 그래? 저 바보 경비 아저씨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저 아빠 겨우 바빠.
가자, 얘들아.
빨리 가, 빨리 가.
잠깐만, 우리
다 찾았어.
진짜 겁나 열심히 찍었어요.
시작이야? 어머.
와, 진짜 무서워 죽겠네. 찍어야 돼.
봐봐. 신발이네.
뭐야?
그래, 신발. 나 이 신발 뭔지 알 것 같아.
명탐정 송하영 납신다 이게.
일단 하나는 음성 힌트였거든? 아, 그 사람 이름이 나미녀였어.
미녀라는 그니까.
그림자 미녀.
그니까.
남미녀면 나 같은.
아무도 믿지 마.
아무도 믿지 마. 그 예고 그거 있잖아.
맞아.
그거 그림자 미녀잖아.
아!
나미녀면 그림자 미녀네.
그래.
야,
아니면 일부러 페이크 주는 걸 수도.
봐봐. 한 명만 없는데? 아니야?
뭐지?
아니, 9명 다 있어.
아, 그래?
잠깐만.
우리 사진.
그림자? 그림자가 없어. 그림자가 없네.
나경이랑 그림자가 없네.
이나경 그림자가 없어.
봐봐, 봐봐, 봐봐. 야, 이나경.
야! 봐봐, 아,
야! 무슨 원한이 그렇게 쌓였어.
봐봐. 야,
에이!
야, 야, 이번 채널 나인은 이번 판은!
이게 뭐야?
A팀, B팀을 조금 나눠주시면
일단 제일 겁이 많은 게 채영이.
B팀 코스가 조금 더 무서워요.
그러면 B팀에 채영이를 넣자.
네.
새롬 언니를 A팀에 두고 규리 언니를 B팀에 둘게요.
네. 그럼 B팀은 채영, 규리, 하영. <laughs> 그래서
뭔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처음에 그 시사실에서 뒤를 돌아보지 마 그거 내가 녹음했다?
진짜? 아, 그래?
아, 진짜?
뒤를 돌아보지 마. 아니, 보지 마. 괜찮아.
네.
네, 감사합니다.
무서운데?
그니까 너 연기 진짜 못한다.
아, 저 이런 거 좀
너무 뭐라 했어.
아니 심지어 하영 언니였나? 규련이가 뭐라 했을 때 갑자기 나경이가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기대. 아닌 줄 알아.
아, 너 스파이 막 이런 거 진짜 못해.
아니요, 저 좀 아쉬워요.
야, 나경아, 너 나온 거 보잖아? 하나도 안 아쉬워.
진짜?
난리
여기 거의 절규했어 막.
난 귀신을 한 명도 못 봤어. 나 눈 감고. 언니, 나 눈 감고.
나 계속 고생했지.
재밌다.
그래.
지연이도 있었으면 재밌었을 텐데.
맞아.
아, 나 지연이가 없는 게 아쉬운 거야.
이렇게 가야 되네. 이새로움, 이채영, 백지영 가잖아?
와, 그래서 또 나올 것 같아.
못 끝나. 시간대.